제대로 된 나라라면 제대로 수사받고 제대로 처벌받아야 되는 거죠. 검찰이란 사람들이 흐지부지 덮어버려요. 검찰! 제일 첫 번째 개혁 대상입니다.
검찰은 수사권 기소권 분리하고 공수처 설립해서 검찰을 견제하고 검찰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어, 그 공수처법이 조금 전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는 소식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건가요?
네. 돌아다니는 사람.
어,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올라가세요? 네. 자, 무등산에 오니까 아, 저는 많이 만나고 그래.
좋죠? 저도 좋습니다. 옛날에 제가 그 후보 시절에 광주에 와서 뭐 여러분들 만난 자리에서 여러 번이나 대통령 만들어주면 무등산 올라간다고, 물론 제가 먼저 말한 건 아니고 무등산 올 거냐고 물어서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했, 했는데 그동안 못 왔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꼭 한번 와보고 싶던 곳이기도 하고 약속도 있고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사실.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신 길을 사실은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 누구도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후보가 됐어도 지지율이 상당히 낮았었어요. 근데 광주 사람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민 거예요. 갑자기 진짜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진 거죠. 광주가 만든 대통령입니다. 음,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자기 약속을 지키시고 이천칠 년도에 무등산에 오셨어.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겠다고 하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의 평소의 꿈이셨거든요. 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새터민 화이팅!
화이팅!
남북 통일 화이팅!
화이팅!